폼 잡고 인사하고.
지금 사라져가는 전통놀이를 재현해갖고 이 행사를 해주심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그 전통놀이에 대해 갖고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통놀이 강사 권시연입니다. 전통놀이는 옛날에 우리가 놀잇감이 없는 시대에 우리가 순수 있는 그대로 만들어서 놀이를 하는 걸 보고 전통놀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현대시대다 보니까 사라져 가는데, 지금은 옛날 걸 다시 돌이켜서 하는 걸 보고 전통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통놀이는 다양한 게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 젊은 아이들이 커가는 시대이라 컴퓨터, 휴대폰으로 많이 놀지만 전통놀이, 전래놀이는 우리가 팽이치기, 제기차기, 실뜨기, 굴렁쇠 돌리기 다양한 프로그램이 많이 있습니다. 포항시 문화원 전통 전래놀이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민을 위해서 포항시 문화원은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포항시 문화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포항시 문화원에서 사라져가는 우리 전통놀이와 이게 또 뭐 통폼 빚기, 또 뭐 투구라든가 여러 가지 직진 공예든가 그 보기 드문 행사를 재현 행사를 해주셔갖고 저 본 기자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포항문화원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